안녕하십니까, 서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의 레이아웃 태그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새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. 네, 오 점 에이치티엠엘로 파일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Emmet을 이용해서 느낌표 탭을 눌러서 네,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들의 기본적인 태그들을 좀 만들어 보죠. 일단, 어, 영역 부분에 대한 태그인데, 기존의 그 에이치티엠엘 포에서는 주로 div라는 영역 태그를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div를 이용해서 화면에 header, footer 등을 다 구분을 했는데, 그 구분을 할 때 썼던 게 이제 div 대 id라는 attribute를 이용해서 뭐 header, 그 다음에 div id를 footer, 네, 그리고 뭐 main이다 그러면 여기다 div 아이디를 main, 그리고 여기다가 뭐 lorem을 넣어보죠. 네, 대충 이런 형태로 네, 그 기존에는 사용을 했거든요. 한번 요, 요걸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저장 한번 하고 Go Live 클릭해서 네, 오른쪽 화면에다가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그러면 그냥 뭐 header라는 부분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이 main 그리고 footer 이런 형태로 보통 구분을 했거든요. 근데 html 이 div라는 것만 가지고 전부 통일하다 보니까 아, 좀 혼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생겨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선 별도의 태그들이, 레이아웃 관련된 태그들이 생겼습니다. 즉 header는 말 그대로 header라고 해서, 어, 별도의 태그가 생겼고요. 여기다가 이제 header라고 보통 어떤 내용을 쓰게 되고, main 같은 경우에 보통 section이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요, 요 안쪽에다가 이제 보통 main, 그래서 그 실제 내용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footer 같은 경우에는, 어, 보통 아래쪽에 footer라고 해서 전용 태그를 써서 footer라고 쓰게 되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전하고 달라진 건 거의 없죠. 단지 기존의 아이디가 div라는 걸로 여러 가지 영역을 구분을 했던 반면에 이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서는 그 각각 header 그리고 뭐 section 그리고 footer라는 걸로 되어 있고요. 보통 뭐 header 안쪽에 내비게이션을 뜻하는 nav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내비게이션을 어, 메뉴 같은 경우죠. 보통 넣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section 부분 앞쪽에다가 뭐 aside라고 이용해서 네, 여기, 여기다가도 이제 주, 주로 좌측 메뉴 같은 경우 좌측 메뉴나 우측 메뉴들을 aside라는 걸로 보통 구분을 합니다. 그리고 section 안쪽에 main 글 같은 경우에는 article이라는 태그를 이용해서, 어, 일반적인 글들 글을 작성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article은 여러 개 만드셔도 되고요. 어, 뭐 header, 이 main 안쪽에 다시 또 header하고 footer를 쓰시는 형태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뭐 footer 안쪽엔 보통 copyright나 이런 거 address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뭐 주소, 뭐 이런 형태로 그 주소 태그를 사용하고요. 요게 기본적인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태그들의 레이아웃 관련된 태그입니다. 이걸 배치하는 거는 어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하실 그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배치를 할 텐데, 일단은 화면 구성은 이런 형태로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구글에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어떤 이미지 같은 경우 검색해 보시면 나와 있는 것 중에 보통 위쪽에가 head, 그 다음에 아래쪽에가 footer, 그리고 내비게이션, 그리고 내용은 section, 그 안쪽에 뭐 header하고 footer가 다시 들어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article이라는 걸 이용해서 문구를 쓰게 되고요. 어, 우측 메뉴 같은 경우에는 aside라는 걸 이용해서 작성을 한다라는 겁니다. 지금 제가 전부 다 일렬로 쭉 표시되게 되어 있는데, 이걸 이제 적당하게 배치한다든지 이런 거는 스타일 시트를 이용해서 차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의 영역 태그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